성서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장기공원 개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개발계획 수립을 주도해온 현역 국회의원이 공천 경쟁에서 낙마했기 때문인데요. 달서구의회가 바통을 이어받아 중장기 계획 수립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기공원은 면적이 사십칠만 제곱미터로 대구에서는 두 번째로 넓은 공원이지만 공원보다는 공동묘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공원 조성 이후 지난해 반려견 놀이터 조성을 시작으로 개발 계획이 단계적으로 추진돼 왔지만 이 사업을 주도해온 지역구 국회의원이 공천에서 낙마하며 현재는 동력을 잃은 상황입니다.
역사 문화가 중심이 되고 특히 레저 스포츠가 아우른 그런 어떤 장기 공원으로 저는 개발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것을 이제 대구시하고 지금 이제 일부분은 벌써 사업이 확정된 것도 있고 협의를 지금 더 진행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달서구의회가 바통을 이어받아 장기공원 개발 계획 수립에 나섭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아무도 찾지 않은 장기공원을 주민 쉼터로 조성하자는 것이 골자입니다. 무엇보다 등산로와 조명, 안내 표지판 정비가 시급하고 오래전 예비군 훈련장으로 쓰이던 참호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찾을 수 있는 숲속 놀이터, 그리고 편백나무와 황토길이 있는 산책로 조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천석 규모의 복합문화체육관 건립이 확정됐다는 것은 장기공원 개발계획 수립에 불씨가 될 전망입니다.
이제는 공동묘지라는 이름을 이제 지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달서구에서는 제일 먼저 첫 사업으로 하는 게 반려동물 놀이터고, 하나하나 컨텐츠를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의 컨텐츠를 만들어 놓으면 이제는 어 아무도 찾지 않는 공원이 아니라 누구나 이제 아이도 어른도 누구나 찾기 좋은 공원으로 다시 이제 우리 품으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에 나서는 달서구 갑 선거구 후보들도 장기공원 개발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서지역 주민들의 숙원인 만큼 당선 이후 장기공원 개발을 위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